2021년 12월 17일부터 23일까지의 국내외 정세입니다. 이번 주 대선 국면에서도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의 가족 문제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아들 이동호 씨의 의혹이 있었고요. 김건희 씨의 뉴욕대 허위 경력 의혹이 있었죠. 윤석열이 김건희 씨 문제 때문에 다소 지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더 이상 사과하는 게 귀찮은 건지 힘든 건지 알 수 없는 분위기죠. 근데 두 후보의 가족 문제가 지난주보다는 강도가 약했습니다. 두 가족 문제에다가 이슈 두 개가 또 겹쳤죠. 그래서 이미지가 선명하지 않고 복잡해지게 됐는데요. 이슈 두 개 중 하나는 대장동 관련자 김문기 씨가 세상을 떠난 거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국민의힘의 내부 분열이죠. 이 국민의힘의 집안 싸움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조수진이 선대위에서 이준석 지시에 반발을 했고요. 또 이준석이 대표 직책을 방피로 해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이 대표가 리더십이 아니라 대표 직책 그 자체에 의존을 하고 있죠. 그러다가 선대위 직책을 사퇴했습니다. 상황이 복잡해지니까 김종인이 나섰습니다. 윤석열과의 면담에서 선대위 재정비 전권을 받았죠. 하지만 김종인의 기가 윤석열의 기를 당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이 김종인이 선대위를 어느 정도나 재정비하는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코로나19 방역에서는 자영업자들의 반발이 거셌습니다. 방역 강화에 항의해서 시위를 벌였죠. 한중 관계에서는 미묘한 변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12월에 사드 한한령 이후 처음으로 한국 영화 오문희가 중국에서 개봉이 됐죠. 그리고 이번 주에는 한중 외교 차관 전략 대화가 4년 만에 개최가 됐습니다. 한국을 빼내서 친미 진영을 약화시키기 위한 중국의 스마일 전략이죠. 이 베이징 올림픽 외교적 보이콧에 한국이 참여 못하게 하기 위한 또 포석의 측면도 있고요. 북한에서는 김정일 10주기였습니다. 이 추모 대회를 계기로 김여정의 위상에 변화가 생긴 듯한 조짐이 보였죠. 조선중앙통신 보도에서 김여정이 정치국 위원들과 후보 위원들의 중간에 거명이 됐습니다. 정치국원이 된 건지 후보 위원인 건지 좀 더 확인이 필요하죠.
그리고 설리번 미국 국가안보 보좌관이 북미 관계 진전 상황을 소개했습니다. 북한에 대해서 외교적 관여를 추진하고 있지만 북한이 호응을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발언했죠. 바이든 정부는 뭔가 계속 하긴 하는데 성과가 없습니다. 이번 주 세계 패권 경쟁은 홍콩을 무대로 살짝 전개가 됐습니다. 홍콩 입법회 선거에서 친중 세력이 압승을 했죠. 그러자 미국이 홍콩에 주재하는 중국 정부의 지부, 이 중년판 직원 5명을 제재 명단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에서 다소 희망적인 전망이 나왔죠. 오미크론 최초 발원지가 남아공이죠. 이 남아공에서 오미크론이 급속히 퍼졌다가 급속히 위축됐다는 이런 소식이 왔는데요. 그래서 2, 3주 뒤에는 미국과 유럽에서도 이 오미크론이 위축되는 양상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왔습니다. 유럽에서는 지금 우크라이나 문제로 전쟁 위험이 고조가 되고 있죠. 그런 가운데 러시아가 유럽으로 가는 가스관을 끊었습니다. 겨울철 난방 히터를 끊어버린 거죠. 그리고 푸틴이 서방 세계를 상대로 엄살을 부렸습니다. 러시아의 안전을 보장해달라 당부를. 네, 그리고 이란 핵 합의 복원 협상이 이번 주에 종료가 됐고요. 다음 주 초에 재개가 되죠. 네, 이것 때문에 설리번 보좌관이 이스라엘을 방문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안심을 시켰죠. 이란이 핵무기를 갖는 것은 절대 없을 거다. 안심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인도가 러시아제 사드를 배치했습니다. 인도는 인도 태평양 전략에 참여하고 있죠. 네, 미국 편이죠. 네, 근데도 사드는 러시아제를 썼습니다. 그리고 타이완에서는 미국산 돼지고기 수입 문제로 국민투표가 있었고 수입하자는 차이 잉원 총통의 주장이 국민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타이완 국방부장이 핵개발 가능성을 부인했죠. 미국의 핵 우산에 계속 의지하겠다, 이렇게 이런 입장을 보였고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기시다 총리 주관하에 개헌 논의가 지금 신속하게 진전되고 있습니다. 칠레에서는 좌파 정당이 대선에서 승리했죠. 멕시코, 아르헨티나, 페루에 이어서 칠레도 좌파 정권이 등장을 했죠. 좌파들이 지금 중남미에서 득세를 하고 있죠.